와, 이 동네 홍당 왜 이렇게 이뻐? 이 안에 천장이요? 우와! 우와! 아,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저희 스텝이랑 같이 지금 차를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엄청 빨리 일어났어요. 지금이 오전 10시인데요. 지금 앞으로 이제 140km를 달려야 되고요. 오늘 총합 280km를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간만에 정말 멋진 동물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 솔직히 기대가 되면서도 얼마나 힘들지 벌써부터 난감합니다. 제일 짜증난 건 얘가 운전면허가 없어요. 저 혼자 운전해야 돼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레보르기니. 야, 레보르기니로다가 속도가 안 났다, 오르막길에서. 이게 엑셀 밟고 있는 거야. <laughs> 내 얼굴 안 찍고 있지?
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이거는 무슨 맴입니까?
말매미입니다.
말매미입니까?
네.
오.
최대 65mm까지 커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매미입니다.
최대 65mm까지 알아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맴이죠?
네, 65mm까지는 좀 과장이고요.
날개까지 하면 65 되지 않을까?
그쵸?
아, 군필자들은 알 거야. 이거 뭐 강원도 냄새라고 해야 되나? 이 산 냄새라는 게 존재해요. 와. 싫은 냄새.
300m 주변입니다.
가는 길에 사슴벌레 떨어졌나 잘 봐.
안 그래도 보고 있습니다.
와, 여기가 드디어 도착한 영월 그 자연 그 곤충박물관인데요. 오는 데만 지금 거의 몇 시간이 걸린 거야 이거. 와, 3시간이 걸렸는데요. 뭐야 이게? 잠깐 기다려봐. 야! 야씨! 잠깐만. 안녕 친구야. 광대노린재다. 오, 얘가 여기 있네?
그러게요.
이 귀한 게? 오, 노린재 중에서 제일 이쁘다는 건데 광대노린재 유충이에요. 와, 이 동네 홍당 왜 이렇게 이뻐?
그러게요.
오, 색깔 봐봐. 장난 아니다. <laughs> 응, 회의 테이블에서도 사슴벌레 잡았어. <laughs> 우리는 가는 데마다 벌레밖에 안 보인다. <laughs>
나비하고.
아, 산굴뚝나비도 천연기념물이었어요?
네, 산국나비하고 또 한라산 꼭대기에만 있어.
아,
1500m, 1300m 이상에만 있어요.
고지대종인데 제주도에 사는구나.
아니죠. 제주도에 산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거예요.
네.
처음에는 여기 다 있었는데 점점 이제 기온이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추운 데로 올라가 버렸어요.
네. 아,
이쪽도 쭉 가다가 점점 점점 이제 추운 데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한라산 꼭대기까지 쫓겨간 거지. 그래서 1300m 미만은 전혀 없어요. 얘는.
고립된 거네요.
고립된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생물이 고립되는 경우가 많아요. 많아.
아, 이 비단벌레 장신구.
여기 이제 비단벌레를 가지고 말 안장을 만드는 건데,
이 안에 천장이요?
예. <laughs>
와. 얘네 잡으려면 포충망 한 5m, 6m짜리 들어야 돼.
그럼 요거부터 짧아요.
<laughs>
짧아.
응, 우리 매장에 있는 거다. 표본.
여기 이제 이게 최초로 인공증식에서 나온 거야.
미니미니하네요.
왜 이렇게 돼버렸냐면 그 당시는 도대체 뭘 먹는지를 모르니까 먹이 관계가 아주 저기 했고,
<laughs> 아, 얘는 진짜 크네요. 밑에 있는 애는.
뭐 그 정도. 이게 진짜 뭐 장수하늘소라 할 수 있죠. 이건 장수하늘소.
야생 애들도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이건 인공이라서 큰 거죠?
크진 않죠. 아니, 이건 야생이에요.
야생인데 이렇게 큰 거예요?
야생인데 이건 북한산인데 야생에서 잘 안 크죠.
아, 그쵸.
10cm 넘기 힘들어.
수컷이 진짜 멋있네요. 그러니까요. 와.
게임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자부심 있으시죠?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에 있는 나무가 이렇다고. 이렇게 큰 나무들에, 에? 이게 700년 이상 된 나무들이에요. 느릅나무라고. 거기에 이렇게 전봇대 껌 붙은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에요.
아,
이게.
얘가 암컷이었었죠? 여기도 페로몬 뿌렸었죠?
예, 그렇죠.
저 봤어요. <laughs>
그때 운 좋아가지고 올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여기 이 우스리스크라는데 호랑이, 곰, 장수하늘소 이 세 가지가 여기 심볼이에요.
네. 아, 잡기 힘들겠네요, 장수하늘소.
그래서 이것도 1년에 몇 마리 안 보여. 거기서도.
거기서도요?
그런데 뭐.
거기 러시아 보호구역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우스리스크 보호구역인데도 여기서도 보기 힘들다고. 이 종업원들이 계속 가서 봐도.
아,
그러니까 이게 개체수가 그렇게 작은 거예요. 얘는.
아, 우리 매미나방 여기도 있네요. 그러게요.
아, 얘들 죽게 싸주네.
엄청 많죠, 여기도.
아, 뭐, 지금 바깥 청소하고 있잖아.
아, 매미나방 청소예요?
아, 거기 알라가지고.
아이고. 에이, 나무 진짜 크네요. 이런 나무는, 와.
이게 이제, 이건 미루나무인데, 이번에 여기서 나왔어요.
네. 장수하늘소 이번에 나온 거예요?
예, 예.
아,
이렇게 구멍이 빵 뚫린다고.
이 안에도 지금 애벌레들이 있는 거죠?
예, 있어요.
와. 아, 이게 애벌레들 먹은 흔적이구나.
진짜 크다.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야.
네. 그쵸, 애들이 이렇게 큰데요. 여기서 이제 자연광 맞고 이제 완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
<laughs> 덤으로 방아벌레도 나왔었네? 탈출구 크기 봐봐. 손가락 들어가도 돼. 와, 엄지손가락.
그리고 그게 이 깊이가 이렇게 이게 지금 깊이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이상, 이 이상.
와, 어지간한 나무에서 못 살겠네요.
응? 그러니까 그렇게 허벅지만한 나무에서 살 수가 없는 거야.
아,
여기서 번데기 방이 막 이 정도 돼야지 되는데, 이제 물방개가 멸종위기종이 됐으니까 이제 슬픈 거지.
그쵸. <laughs>
이제 한 30년 후에는 우리나라에는 파리하고 모기밖에 안 남아.
요 근처에서도 물장군 복원사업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방생, 네.
했었는데 그 연못이 망가져가지고.
아,
네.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작은 거니까.
얘가 그 휴경논 이런 데 살죠, 산소.
그래서 다른 멸종위기종은 지금 점점 더 없어지는데 얘는 점점 늘고 있어.
네. 아, 늘고 있어요, 오히려요?
논이 자꾸 식용논이 생기니까 점점 올라와요.
아,
밑에서.
저 며칠 전에 이거 잡았었어요.
어디서?
그거 뭐야? 그 횡성이지?
횡성에서 잡았었어요.
예?
그냥 횡성에서 길 가다 주웠어요.
오.
영상에도 올렸었어요. <laughs> 얘네는 못 봤다, 생각해보니까.
먹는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섭취기 좀 오래 걸리니까 내부부터 썩히기 위해서 이제 위에.
오래 걸리지. 그리고 이제 영양분 때문에 이제 버섯도 접종시키고.
아, 저 하얀 것도 다 접종시킨 거네.
예. 지금 걔네들 저간 나무가 이거보다도 작은 거야. 이 나무보다도.
와, 전부 다 나무네요.
응?
아직 애벌레에서 번데기 되는 거예요?
응, 용화.
이거 국내 최초 영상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내놓은 적은 없어요.
와. <laughs> 아, 근데 애벌레가 말도 안 되게 크네요. 뭐 이렇게 커?
더블.
와. 약간 호러물인데요, 살짝. <laughs> 크기가, 이게 한국에 사는 곤충이에요. 근데 이렇게 커요. 와, 말도 안 된다. 와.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전문성으로 다 갖고 번식을 하고 있어요. 와, 말도 안 돼.
지금 얘도 지금 번데기가 되려고 이렇게 두루놓 있잖아요. 지금 번데기 되는 전용 단계.
우와. 우와. <laughs> 제가 지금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소원 중 하나였거든요. <laughs> 얘가 작은 거라고요?
좀 작은 거예요.
아예 거짓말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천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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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 통장, 오케이. 플러스 통장 됐어. 이게 얘가 큰 거예요? 와.
아, 이런 식으로 다 하나하나 애들의 상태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서 사육이 되네요. 크기 봐봐. 이게 한국에 사는 곤충이에요. 이 애벌레 단계에서 이제 톱밥이나 이 균사를 먹는 거예요. 균사를 먹는 애들 좀 더 크기가 큰가 보네요.
아니, 영양이 이제 좋으니까 좀 빨리 크고요.
네.
크게 클 수 있죠.
진짜 철저하게 관리가 되네요.
아, 그럼 뭐 그렇게 철저하게 안 하면 어떡할 건데.
그쵸.
<laughs> 600, 300마리가 어디로 휙 가버리고.
<laughs>
<laughs> 번득이 됐다.
와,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암컷이구나. 암컷인데도 이렇게 크네요. 와, 손 비교가. 에이. 아, 작은 애벌레요? 이건 어떤 건가요? 오!